도깨비는 2016년 가장 핫했던 드라마입니다. 이미 종영했지만 여전히 TV나 인터넷에서 도깨비의 영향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죠. 무엇이 대단하기에 이리도 주목을 받았는지, 그리고 흥행세에 묻힌 아쉬운 점은 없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도깨비의 영상미는 도깨비를 본 사람은 누구나 언급하는 소재죠. 이러한 영상미는 태양의 후예 때부터 이어지는 스타일인데 BBC 셜록을 연상케 하는 우아한 영상미가 백미입니다. 선명함보다는 미장센을 중시하는 색감, 약간 과할 정도로 들어가는 배경 블러 처리 등이 특징적으로 꼽힐 수 있죠. 특히 블러 처리 같은 경우는 인물의 강조나 거리감을 강조하기 위해 이미 오래전부터 도입된 기법이지만 동시간대에 방송하던 인기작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만 보셔도 도깨비 쪽의 블러 비율이 훨씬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시그널처럼 블러를 진하게 지속적으로 사용하여 인물 강조만 중요시한 것도 아닙니다. 시그널 하면 떠오르는 건 인상적인 표정 연기지만 도깨비는 화면 전체에 걸쳐 영상미가 뛰어난 편입니다. 또한 소품의 위치 선정이나 색상 활용 등은 영상미를 표현하기 위해 이 작품이 어느 정도의 신경을 썼는지를 볼 수 있는 좋은 예시입니다. 이 정도의 퀄리티를 사전 제작도 아닌 드라마에서 끝까지 유지하며 끝마쳤다는 것은 작가와 배우뿐만 아니라 연출과 편집하는 데 갈려나갔을 소품팀, 영상팀 모두 칭찬받아 마땅한 수준입니다. 도깨비가 특이한 소재를 채용한 첫 드라마는 아닙니다. 특히 불로불사의 사랑 이야기는 이미 달코다를 정도로 흔한 소재죠. 하지만 기존의 웰메이드 드라마들도 귀신을 본다, 몸이 바뀐다 정도의 하나의 소재에 머무른다면 이 드라마는 여러 가지 소재를 유기적으로 엮어 하나의 세계관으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그 세계관의 설정은 한국 토속신앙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먼저 주인공인 도깨비만 하더라도 우리가 도깨비 하면 쉽게 떠올리는 호랑이 빤스에 철퇴 들고 다니는 도깨비는 일제강점기에 일본에서 건너온 문화입니다. 혹부리 영감도 일본의 민담이고 거기에 등장하는 도깨비는 일본의 오니의 모습이죠. 반면 이 드라마에 나오는 도깨비는 한국의 토속신앙적 모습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잘생기고 기골이 장대한 사람의 형상에 풍요를 불러일으키고 장난기 넘치는 모습은 영락없는 도깨비의 모습이죠. 저승사자의 설정도 꽤나 자세합니다. 단순히 그런 설정의 배역 수준을 넘어서 서브남주의 역할인데도 이야기의 많은 부분을 할애하여 배경 설명을 하고 있고, 가장 인상 깊은 씬 중 하나였던 강아지 씬 역시 이런 짜임새 있는 설정과 시간 투자 덕에 드라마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삼신이나 귀신 등의 소재도 적재적소에 배치되어 이야기를 흥미있게 이끌어가고 마치 진짜로 있는 듯한 하나의 세계를 표현하는 느낌이었습니다. 태양의 후예를 만들었던 작가에게서 나왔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퀄리티였죠. 물론 이런 설정들이 완벽하게 딱딱 들어맞진 않고 다소 설거운 부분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1, 2년 지나면 또 다른 드라마로 잊혀가는 게 로코잖아요. 이 정도도 감지덕지죠. 지금의 대한민국엔 이 정도도 못하는 작품이 차고 넘쳤고요.
설정만 좋으냐 하면 캐릭터들의 대사나 행동도 잘 짜여 있습니다. 원래 김은숙 작가가 여심 잡는 작가로 유명하기 때문에 언급하기도 입 아프지만 나 너 좋아하냐? 같이 손발의 안부가 걱정되는 대사도 없어서 남자가 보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캐릭터들 하나하나의 개성이 잘 살아있고 또 이러한 개성이 작품 처음부터 끝까지 큰 변화 없이 유지됩니다. 소위 말하는 전개를 위한 극단적인 캐분 걱정 없이 볼 수 있는 작품이죠. 물론 초점을 맞출 주연은 필요하지만 지나치게 주연으로만 극을 이끌어가면 필연적으로 주변 인물들이 평면적이며 공기화되기 때문에 주변 인물은 더 이상 흥미를 일으키지 못하고, 그런 상황에서 꾸준히 흥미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극을 이끌어가던 소수의 캐릭터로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때가 주변 캐릭터에게 뿌려둔 씨를 수확할 순간이고, 도깨비라는 작품은 자신이 뿌린 것을 잘 수확하는 농부입니다. 처음부터 정체가 공개돼 있고 완성형 캐릭터인 도깨비 대신 베일에 쌓여있고 성장해가는 저승사자라는 캐릭터로 꾸준히 흥미를 유발하는 정석적인 방법을 잘 이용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다양한 개성의 캐릭터들이 준비되어 있어 이들의 개성이 부딪히는 모습들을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드라마의 재미를 만들어냅니다. 도깨비는 결국 김은숙 작가 특유의 신데렐라 스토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구조입니다. 연민을 불러일으키는 배경의 여주인공이 백마탄 왕자님을 만나는 이야기죠. 운명적인 상대에 의해 남주인공의 제약이 풀린다는 점은 개구리 왕자님에 더 가깝긴 합니다만, 결국 꾸준히 해오던 매너리즘적 스타일이고 사람을 죽이는 군인과 사람을 살리는 의사라는 관계 설정으로 서로가 수평적 위치에 있으면서 직업 윤리상 사랑하기가 어렵다는 점에서 흥미를 일으켰던 전작보다 퇴보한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드라마는 자주적인 지은탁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 놓고도 작이 진행될수록 도깨비에게 일방적으로 보호받는 관계로 소비됩니다. 수직적이고 의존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도깨비 내외에겐 갈등 요소가 부족하고, 결국 이 드라마의 갈등 요소는 서브 커플이나 박중원 같은 외부적인 요인들에 기대게 됩니다. 가장 많은 시간을 비추는 메인 커플이 갈등 요소가 부족하니 이 드라마는 절정에 해당하는 위기의 순간에도 큰 긴장감이 없습니다. 물론 로코 전문 작가에게 스릴러나 교훈적인 드라마를 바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평면적인 구조는 이제 벗어날 때도 되지 않았을까요? 도깨비의 1화부터 16화까지의 PPL이 등장하는 장면은 270씬이라고 합니다. 그 어마어마한 횟수에 비하면 생각보다 작품 내에 적절히 녹아들어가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한 트럭씩 쌓아놓고 마시는 특정 음료라던가 우산 살 돈도 없이 고생하는 지은탁이 고가의 최신 휴대폰을 사용하고 패션쇼 수준으로 바꿔 입는 고가의 후드티들, 사람이 쓰러졌는데 모션 베딩 등을 보여주는가 하면 한겨울에 몇 번씩 나오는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모자라서 방영 당시 기간 한정 이벤트였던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알뜰하게 보여주시는 등 PPL 장면이 참으로 참으로 많았습니다. 이 정도 배우들을 한 드라마에 모으고 이런 영상미를 위해 유지해야 하는 스태프 수를 고려해보면 충분히 PPL이 필요하다는 것은 이해가 갑니다만, 이러한 장면들이 산재해 있는데 반해 후반부에는 전개가 너무 빠르다고 느낄 정도로 촉박한 전개가 이루어졌다는 걸 생각해보면 광고주님께 잘 보이느라 다소 작품성을 깎아먹었다는 건 이견이 없을 듯합니다.
밀리터리에서 판타지로 넘어온 만큼 현실성 부분에선 매우 자유로워졌지만 작품이 갖추어야 하는 개연성에서 여전히 아쉽습니다. 물론 그동안의 김은숙표 드라마에 비하면 훨씬 개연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벌려놓은 판을 제한된 시간 내에 수습해야 하기 때문에 설명에 소비할 시간도 부족할 정도인데 꾸준히 다양한 장면들을 보여주며 여유로운 템포로 진행됩니다. 결과적으로 개연성은 다소 포기하고 가는 전개로 끝이 났죠. 대표적으로 개연성이 엉망이었던 16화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는 망각차를 마시지 않으면 엄청난 문제가 생길 것처럼 겁을 주다가 마지막에 차를 마시지 않은 지은탁에게 어떠한 일이 생기는가에 대해서 어떤 부연 설명도 없는 점, 차를 마시는 장면이 없는 왕여, 김선 커플은 왜 다음 생에서 기억이 없는지, 순간의 본능의 선택이기에 계산되지 않은 죽음이라고 하면서 실제로 사망 한참 전에 아이들의 명부가 취소되고 저승사자는 감정 잡고 있는 이미 죽기 전에 계산되었던 지은탁의 죽음 등 감정선이 최고조로 올라가는 순간이니 설정 설명하느라 감정선을 놓치고 싶진 않았겠죠. 하지만 그 방법이 설정을 스킵하는 전개로 가버리니 개연성에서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드라마의 매력에 빠진 터라 이러한 점들을 감안하고도 즐겁게 보았지만 분명 아쉬운 점입니다. 엔딩의 방향성 자체는 마음에 듭니다. 여전히 불멸자인 도깨비의 이야기로서 지은탁 이후의 이야기는 필수 불가결한 내용이죠. 하지만 그걸 표현해가는 과정이 아쉽습니다. 드라마는 구성상 시청자들의 흥미를 유지하기 위해 이야기의 결말을 엔딩 한 화에 우겨넣기 때문에 시간이 촉박합니다. 다만 정말 16화가 엔딩에 필요한 요소로만 꽉꽉 찼느냐 하면 이게 꼭 들어갔어야 하는가 싶은 장면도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부자와 운전기사의 차 마시는 장면은 지금 시국에서 메시지를 던지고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겠지만 왕여 김선이 차 마시는 것도 안 나오는 판국에 이게 꼭 마지막 화에 필요했던 내용일까요? 덕화가 미래에 어떻게 됐는지도 안 나오는데 오뎅 먹는 학생들의 그 긴 대화로 머리 핀 떡밥 회수를 꼭 16화에 써야 할까요? 이 장면들의 허비된 시간만 주연들에게 집중해서 투자했어도 좀 더 설득력 있는 전개였을 텐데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앞에 회차에 넣거나 생략해도 좋았을 텐데 싶은 장면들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저런 장면들이 들어간 상황에서 시간이 흐른 것에 대한 미래의 풍경 묘사는 전혀 없다시피 하고 많은 이야기들이 생략된 채 급전개되는 16화의 모습을 생각하면 더더욱 아쉽죠. 자, 그럼 이쯤에서 도깨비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점도 많지만 로맨틱 코미디라는 어찌 보면 날림 설정도 면죄부가 되는 장르에서 이 정도 완성도의 드라마가 나왔다는 점은 의미 있는 일입니다. 한국적인 문화를 수출하겠다면 김치전사 같은 것보단 이런 드라마가 훨씬 좋을 것 같네요. 앞으로도 도깨비에게서 좋은 영향을 받은 더 완성도 있는 드라마들이 나오길 기원합니다. 그럼 저는 인사 올리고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평안하시기를 마치며 튜나였습니다.